자, 안녕하십니까. 이닉스입니다. 어제 신규 상장한 종목입니다. 예. 자, 배터리 셀 패드 쪽에 좀 유명한 회사죠. 예. 자, 어제 그러니까 공모가는 14,000원이기 때문에 뭐 공모가 대비 뭐 충분히 상승은 좀 했어요. 예. 근데 아쉬운 면도 있죠. 예. 자, 일단은 예. 자, 상승 대비 후반에 너무 많이 밀린 거, 이런 게 좀 단점이 될 수는 있어요. 자, 근데 이게 상당히 상장 시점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 자, 2차전지 뭐 이제 배터리 셀 패드니까 이건 뭐 거의 충격 완화 and 화재 예방 뭐 이런 것들로 예, 뭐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좀 중요한 섹터가 되겠죠. 예. 자, 근데 마침 또 2차 전지가 바닥에서 이제 꿈틀거리는 그런 시점에서 들어왔다는 건 나쁘지 않은 그런 포지션이다. 일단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신규 상장 종목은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 예, 왜냐면 저항도 적어서 올라갈 때 굉장히 빠르게 올라오지만 밑으로 내려올 때는 굉장히 빨리 내려오죠. 그리고 특정 저점을 지지해도 저항력이 약해요. 아, 지지력이 약합니다. 왜냐면 시간이 적기 때문이죠. 그죠? 예. 굉장히 좀 캔들도 길어지고 변동성이 커지는 그런 시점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시간에 또 상한가로 말아버렸어요. 자, 일단 얘는 분봉을 봐야 되겠죠. 워낙 짧으니까. 자, 분봉을 보시면, 자, 물론 이제 거래량 터진 데는 다 이쪽이죠. 예, 다 이쪽이에요. 자, 초반에 뭐 왔다 갔다가 하다가, 자, 요런 데서 좀 뜸했죠. 그래서 막판에 훅 올렸다 훅 뺐죠. 예. 자, 요런 것들. 그러니까 단순 변신 매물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리고 올라가면, 자, 어제 사실 시장도 상당히 불안했죠. 코스닥이. 자, 이 종목도 코스닥입니다. 자, 불안한 가운데, 자, 이걸 뽑아내면, 그죠? 예, 시가 회복하고 양봉이 되는 순간 매도 물량이 나올 수밖에 없죠. 후반에. 보통 이게 초반에 일어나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11시 이후에 한번 변곡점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후반에 보통 이런 경우는 떨어지는 경우가 많은데, 얘도 떨어지긴 했지만 좀 특이하죠. 올렸다 떨어지는 게. 자, 이러면서 바로 반발 수급 들어오면서 시간의 상한가를 갔는데, 자, 시간의 상한가 가면서 받치는 물량도 나쁘진 않죠. 13만 개. 예. 자, 그렇게 흐름이 좀 나왔어요. 그래서 오늘도 일단 갭상승이 뜰 텐데, 결론적으로 보면 오늘은 또 음봉 나올 가능성도 있다는 얘기예요. 예. 자, 일단은 뭐 4만원 이상 갭이 뜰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예, 물량도 잠겨 있었기 때문에. 근데 또 그거를 맞으면 또 물량이 출회될 수도 있다. 이렇게 좀 보겠습니다. 자, 선을 좀 많이 그을게요.
자, 요렇게 일단은 거놓을게요. 그래서 자, 지금 시간 관계상 그냥 뭐 소수점 좀 바뀌겠습니다. 자, 일단 뭐 오늘 저항은 당연히 51,700원, 예, 당연히 저항이 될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시점이 일단 round figure 4만원 정도. 예. 자, 여기가 일단은 관건이라는 거죠. 오늘 4만원 이상이 갭이 뜨면, 예, 중요하게 부딪혀야 될 물량이 여기죠. 예, 45,000원 에서 여긴 좀 정확하게 할게요. 42,500원. 예. 요 사이가 상당히 중요해요. 요 사이가 오늘. 예. 요 사이 물량을 어떻게 가져가느냐가 굉장히 관건입니다. 만약에 45,000원 찌르고 분봉에서 한 3분봉에서 한 5, 6개 찌르다가 돌파 실패하면, 예, 차익 실현 하실 분들은 조금 하셔도 돼요. 일부 정도는. 예. 자, 왜냐면 얘는 뭐 아까 당신 얘기로는 뭐 2차 뭐 상장 시기도 좋고 그렇지 않느냐라고 말씀드렸지만 신규 상장주는 신규 상장주입니다. 예. 자, 얘 기업 가치를 또 나중에 다르게 판단하면, 예, 얼마든지 내려갈 수도 있어요. 그리고 당장의 이 재무로는, 예, 이 가격도 비싸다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죠? 물론 성장성을, 예, 계산한다면 뭐 5만 원 넘어도, 예, 아깝지 않을 종목일 수 있겠지만 그건 우리가 판단하는 게 아니죠. 그죠? 예, 결국은 수급이 판단하는 거라는 거. 그래서 오늘 중요시할 자리 45,000원, 42,500원 요 사이 돌파 어떻게 하느냐가 관건이에요. 만약에 이걸 뚝 돌파하잖아요. 그럼 또 쉽게 5만 원까지 바로 올라간다는 거. 왜? 신규 상장주들은 어제가 매물대가 하나기 때문에 굉장히 위가 가볍다는 거죠. 그리고 5만 원에 물려있는 사람들도 지금 그렇게 겁을 내고 있지 않다는 거. 물론 많이 떨어지긴 했지만 올라오면 별로 겁이 안 난다는 거죠. 왜? 하루밖에 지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예. 시간적인, 예, 그런, 예, 멘탈의 그런 개념들도 우리가 생각해야 된다는 거. 예. 자, 그리고 49,000원, 51,700원. 자, 오늘 어떤 각오로 해야 되냐면 이 종목은 아, 이게 10만 원 갈 거야 올라오면 라고 그냥 낙담하지 마시고 51,700원이 못 넘기면 얘는 당분간 크게 고생할 수도 있다 라고 생각하는 마음으로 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자, 그리고 최악의 케이스를 말씀드리면 이건 최상의 케이스고 최악의 케이스는 자, 갭이 뜨죠. 네, 갭이 4만 원 이상에 뜹니다. 이 정도에서 뭐 시가를 형성해요. 그리고 살짝 오르다가 갑자기 툭 밀렸다가 반등했다 다시 밀리는 거. 네, 그러면 오늘 음봉 마감할 가능성도 농후하다. 이렇게 봐야 돼요. 자, 그리고 만약에 뭐 36,650원을 깨면, 예, 일단은, 예, 뭐 접고 나오는 게 일단은, 예, 나중에 다시 들어가더라도 그게 일단은 상책으로 볼 수가 있어요. 예, 그렇게 보셔야 됩니다. 물론 그런 일은 없기를 좀 바라고 가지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자, 시가 갭 뜨는 거, 그리고 여기 물량 해소하는 거, 여기 넘으면 요 저항까지는 빨리 갈 수도 있다. 요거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예, 시가 회복 못하면, 예, 후반 아니면 11시 이후라도 무너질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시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저도 오늘 지켜보면서 한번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닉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